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상윤 강사입니다. 자, 영업초보 탈출작전. 예. 지난번 첫 방송 치고는 굉장히 이분들 잘하셨죠? 예, 여러분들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지롱. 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그 한 분이 예, 탈락한 게 아니라 예, 예비군 훈련에 갔습니다. <laughs> 국방의 의무, 아직 남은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러 예비군 훈련에, 오늘 날씨도 추운데 참 가서 고생스럽겠네요. 아무튼 우리 음, 추진호 에스에프피님 어, 화이팅 하시고 이 방송 아마 보시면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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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현, 아니, 한, 한종현 사원님, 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번에도 소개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제약회사에서 어, 제약 영업을 하고 있는 한종현이라고 합니다. 네.
뭐, 근무에 얘기 무슨 뭘 얘기를 해야지. 뭐, 영업인 여러분 뭐 이렇게 이제.
아, <laughs> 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네,
어, 지난 한 주도 <laughs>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 날이 춥지만은 아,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함께 뛰고 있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화이팅 합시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최 에프피님.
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영업인 여러분. 저는 한화생명의 최은실 에프피라고 합니다. 네. 저는, 저는 지난 방송 이후에 십을 올려서 열심히 이렇게 달려왔는데요. 그러다가 또 한번 십이 또 좌절되는 경우도 있고 우여곡절 끝에 또 다시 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방송 잘 하겠습니다.
그 본인 방송 나온 거 주변 동료들이나 근데 보여줬어요? 보여주셨어요?
어, 그, 저기 원본, 아니, 원 방송은 안 보여줬는데, 그, 있죠.
네.
저기 제 톡을 <laughs> 가지고 급하게 만드신 그 방송을 보여줬더니, 빵 터지더라고요.
네. 음.
네.
우리 <clears throat> 한 사원님께서는?
저도 가족이랑 주위 분들한테 보여줬는데요.
네.
어, 긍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예, 열심히 한다 했는데 아직 저의 고객인 의사 선생님들한테는 아직 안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요? 어, 그냥. 음. 차차 보실 날이, 그분들께서도 이제 보여드릴 날이 있겠죠.
예.
<clears throat> 자, 오늘의 주제는 자, 영업인의 근태입니다. 근태. 자, 근태.
음,
자, 우리 최에프피님, 보통 평균적으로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에 퇴근하세요?
네. 저는 일단 아이가 있- 있지만 아홉 시에 출근을 하고요. 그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아니, 그 노력이 아니라 평균 본인이 아홉 시, 월화수 목 금, 몇 시에 보통 퇴근해요?
어, 평균 아홉 시입니다. 네네. 네, 아홉 시요.
기점은 제가 어, 보통 네 시로, 네 시, 다섯 시.
네 시, 다섯 시.
예, 다섯 시가 제일 평균적으로 많고요.
음.
더 하고 싶지만 두 아이들이 아직 유아이기 때문에 걔들의 또 픽업 문제도 있고 해서 다섯 시까지를 최대로 잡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시구나. 자, 우리 한종현 씨는 어때요?
저는 어, 지점에 여덟 시까지 출근을 하고요.
네.
그리고 퇴근은 아, 다섯, 아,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사이 합니다.
음, 네. 두 분은, 이 두 분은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두 분은, 어, 앞으로 억대연봉 할 가능성이 굉장히 적어요. 이 두 분은. 어, 이 두 분의 이 정도의 생산성을 보면 분명히 토요일, 일요일 일 안 하실 거란 말이죠. 많이 벌어봐야 삼백오십 정도에서 사백을 능가할 수는 없어요. 진짜 이거는 엄정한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도 지금까지 <clears throat> seven to eleven, 이 영업 쪽은요, seven to eleven이라고 유명하죠. 일곱 시 출근, 열한 시 퇴근. 이거 안 하면서 억대연봉 한 사람은 거의 못 봤어요. 행여나 어떠한 우연의 기회를 통해서 했다 하더라도 그건 첫 해는데 반짝이고, 그 다음부터는 항상 다 내리막이었어요. 어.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경단녀이신 분은 이런 게죠. 어, 쟤는 그런 사정이 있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 특히, 어, 그런 경우가 많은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어, 우리 최에프피님이, 어, 학교를 다녀요.
네,
대학교를 다니는데 수업 시간이 아홉 시야. 교수님, 저는 애를 키워야 되니까, 아니 개인 사정이 있으니까 전 수업 시간 맨날 아홉 시 반에 출근할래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예 불가능해요, 이런 거. 그죠? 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무슨 큰 대기업에 내가 출근 다닙니다. 연구직입니다. 아침직. 그래서, 어, 제가 아는 어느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요, 그 증권사에 출근 시간이 몇 시일까요?
음,
여덟 시?
여섯 시 오십 분이에요. 일곱 시부터 미팅하거든.
음,
뭐 거의 증권사 리서치 센터, 거의 새벽 일곱 시나부터 미국 시장부터 쫙 시작하거든요. 완전 프로들의, 어, 하는 데인데, 거의 일곱 시부터 아침 미팅을 해요. 대신 거긴 뭐 이제 저기 뭐 사대보험 적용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 시면 퇴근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그 seven to eleven 안 하고서 억대 연봉한다는 거 거의 불가능해요. 거의 본 적을 없으니까, 못 봤으니까. seven to eleven. 음. 그럼 그냥 냉정히 말씀드리면 두 분은 잔잔한 영업을 추구하셔야 돼요. 억대 연봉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압도적으로 그러니까 근무 시간에서 밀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 그건 어느 분야나 마찬가지인 게 뭐냐면 자동차 업도 그렇고, 제가 아는 거의 모든 영업은 다 그랬어요. 다. 다. 그리고 주말, 주말이, 주말도 당연히 일해야죠. 당연히 일해야 되지. 내 사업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그냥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제가, 음, 듣기 싫어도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홉 시 출근하셔서 다섯 시 퇴근하시면 절대 억대, 억대 연봉 못해요. 만약에 하신 분 있으면 저 좀 만나주세요. 제가 만나고 싶어요. 왜냐면 그런 분 못 봤으니까, 그 정도. 못 봤어, 지금까지. 특수한 영업이거나 그분만의 어떠한 그런 뭐 지금까지 살아온 경력이 있다든지 그런 특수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제가 근무했었던 회사에서 그 중소기업, 중소기업 대표도 했었고, 큰 자산가들만 상대하는 그분들조차, 그분조차도 맨날 열한 시, 열두 시 퇴근했거든. 왜냐면 저녁에 씨이오들 만나야 되니까.
어. 그 이거는 거의 절대 불문율이에요, 절대 불문율. 음. 그러니까 한, 특히 첫 해년도 같은 경우에는요, 혹시 그거 알고 계세요? 어, 첫 해년도의 실, 첫 해년도의 실적 있잖아요? 뭐 이쪽 제가, 제약은 약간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래 걸린 영업인데, 특히 이쪽 백 퍼센트 인센티브가 수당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조직 있잖아요. 첫 해년도에 억대연봉 못한 사람이 이 차 년도, 삼 차 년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잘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습니다.
모든 세일즈 업계 백 퍼센트, 그러니까 기본급이 없는 업종에서는요, 첫 해년도에 억대연봉 못하면 거의 못해요. 물론 이제 그 연도의 기준에 따라 틀리지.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구월 달에 입사해갖고 삼 개월밖에 못했다. 그런 특수한 케이스를 제외하고, 일 년에 첫 full day full 일 년을 일했을 때 첫 해년도에 억대연봉 못한 사람이 이 차 년도, 삼 차 년도, 사 차 년도 하는 경우는 특수한 케이스밖에 못 봤어요. 거의 못 봤어요. 거의. 거의. 그래서 초기 여러분들이 이 세일즈 시작했을 때 이 첫 해년도만큼은요, 저 죽음을 다해 일해요. 그때 그 사람의 눈높이와 기준이 거의 정해져요.
어,
일하는 습관이 완성돼요. 왜냐하면 왜 제가 오늘 근태를 말씀드리냐면은, 보통 우리가 여러 가지 새해 결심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무슨 내가 열심히 운동하자, 다이어트 하자, 뭐 하자. 습관을 만드는데, 습관을 만드는데, 그 하버드 대학교에서 옛날 조사한 논문이 있어요. 습관을 만드는데 최소 며칠, 최소 며칠 정도는 해야지 몸에 길이 들여질까요?
백 일.
백 일.
음, 육 개월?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어,
그건 근데 특수한 케이스고, 보통은 삼 개월 정도 이상은 걸려야지. 삼 개월 이상은. 근데 그 습관이 깨지는 데는 며칠 걸릴까요?
하루?
삼 일이면 끝나요. 삼 일이면. 왜냐하면, 어, 영업 첫 해년도는요, 그 사람의 모든 일하는 습관이 완성이 돼요. 그 제가 왜 이 영업 초보 탈출 작전에서 일 년 미만인 분들만 반드시 오라 그랬냐면 뭐냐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영업을 한 이 년 이상 하신 분들은요, 그걸 깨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그래요.
음,
음, 그리고 이 코너 자체가 일주일에 결국 한 번 멘토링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물론 영업이 삼 년차, 사 년차 되신 분들도 집중교육을 통해서 바뀌긴 합니다.
음,
그게 제가 하는 일대일 세일즈 코칭 과정인데, 저가 매일 달라붙어야지 그게 깨질까 말까지. 어, 보통 첫 해년도에 습관이 다 일하는 습관, 공부하는 습관, 사람 만나는 습관이 다 세팅이 돼요, 다.
음,
네, 상담하는 습관, 이 모든 것들이. 근데 그 다음에는 그거를 깨려면은요, 한 세 배 노력이 기울어져야 돼. 다시 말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습관을 최소한의 세팅을 하는데 칠, 저 이십일 일 걸리면은 무너뜨리는데 삼 일밖에 안 걸리죠. 일곱 배 차이 나죠, 그러니까. 어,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기존에 있는 습관을 깨려면은요, 일곱 배 이상의 습-, 기존의 습관을 깨고서 새로운 습관을 부여하려면은 일곱 배 이상의 노력이 들어가요. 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음, 그래서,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 영업을 한 오 년, 육 년 하신 분이 저한테 찾아와서 강사님 저 좀 못 바꿔, 바꿀 방법이 없어. 어, 방법이 없어.
음,
그건 제가 어떻게 방법이 없더라고. 왜냐면, 나하고 있을 때 잠깐 바뀌는 척 하다 결국은 그동안에 사, 오 년 동안 쌓인 관성들을 다시 흘러가. 꼭. 이게. 어, 그 첫 단추가 특히 세일즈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어. 그걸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란 말이죠.
제이에프피님이 진짜 억대 연봉을 해보고 싶고 그냥 방향성을 정확히 잡으셔야 돼요. 아, 나는 한 달에 그냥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정도 영업비 빼고서 실질 소득을 한 이삼백만 원 꾸준하게 난 벌겠다. 그러면은 그렇게 일하셔도 돼요.
음,
근데 그것조차도 아홉 시 출근에 다섯 시 퇴근 쉽진 않아. 그럼 특화된 시장을 만들어 놔야 돼.
음, 음,
특화된 시장을. 어, 그 다음에 우리 한종희 씨는 그 제약 영업이신데, 제약이신데, 제약도 글쎄. 제약은 그렇게 영업하면 망해요. 왜냐면 약사들, 의사들 맨날 만나러 다니면 저녁 시간 미친 듯이 일해야 되거든. 저녁 시간에.
음,
그리고 그들이 그, 왜냐면 낮 시간에 일해갖고 되지를 않아요. 야간에 한가할 때 쳐들어가게 되거든. 어. 약국 같은 경우는 언제 약사들하고 이게 그냥 그, 그 문 닫을 때, 문 닫을 때 가야 돼. 문 닫을 때. 그때 막 좀 도와주고.
네.
어, 문 닫을 때 영업해줘야 돼. 왜냐면 낮에 가면 바빠 정신이 없어. 손님 뭐 이렇게 상대하기 때문에. 약국이건 병원이건. 그러니까 항상 이러한 그 지정된 타겟, 지정된 타겟을 공략하는 어떤 영업은요, 그 가게 오픈할 때하고 마무리 질 때 항상 가야 되거든.
음,
이게 관건이에요, 항상. 그래서 제가 아는 분 중에서 그 보험 세일즈 쪽에 하시는 분 중에서 동대문 시장이죠. 휩쓸고 다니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항상 그래서 몇 시에 나타나냐, 그 시장에 항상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나타나요. 그때 주인장이 나타나거든. 낮에 일하는데 지금은 모르겠는데 몇 년 전 일입니다. 그 동대문 오시장 같은 경우에는 낮에 근무하시는 분 다 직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진짜 주인장은 새벽에 나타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이십사 시간 바뀌어 있어요. 그 사장들을 만나기 때문에. 응, 사장, 사장을 만나기 때문에.
음.
음. 그렇게 일하면 억대연봉 못해요. 단언컨대. 불가능해, 진짜 그거는. 어. 왜 아무 얘기 안 해요?
아니, 아니, 뭐, 변명이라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각각의 영업인들 분들이 다 사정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저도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것처럼. 그러면은 제가 뭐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만 일을 한다고 하지만 만약에 아이들을 픽업하고 뭐 한 해 학원 보내놓고 뭐 애 뭐 할 동안에 또 짬내서 뭐 문자 메시지를 한다든지 뭐 그런 거를 아니 그런 거를 간혹간혹 해- 이제 한번 해봤더니 아, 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불가능해. 네.
근데 생활도 안 되고 전화 통화 이제 뭐 지인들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티에이가 될 수도 있잖아요.
안 돼, 안 돼요.
그렇다 그런 것도 해봤더니 어, 이거는 그러면 아이들도 또 아닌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애들 재우고 나서 그러면은 할 수 있는 거는 영업에 관련된 그냥 공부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특히 이 방송을 보시면서 이렇게 육아를 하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꼭 제 얘기를 들으셔야 돼요.
일 년 정도는 애 문제 신경 안 쓰게끔 미리 뭘 준비해 놓으셔야 돼요. 돈을 좀 준비해서 누구 집에 사람을 붙인다든지 와이프한테 한다든지 그런, 그런 상황을 만든 다음에 보험업계 뛰어드셔야지 절대 영업과 육아를 병행할 수 없어요. 불가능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그래서 보통 보면 이 세일즈 업계, 특히 보험 세일즈, 자동차 세일즈, 화장품 업계 내가 무슨 장사라면서 병행하시면 성공한 케이스 단 한 명도 못 봤어. 왜? 이거는 백 퍼센트 올인을 될까 말까 한 것을 양쪽을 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많이 왔죠. 밤에는 무슨 뭐 술집하고 낮에는 영업하겠습니다. 밤에는 내가 뭐 장사하면서 뭐 하겠습니다.
음,
둘 다 망해 항상. 항상 결론은 항상 둘 다 망했어요.
음,
된 경우를 본 적이 없어. 어, 물론 반대는 가능하죠. 완전히 보험에 올인해갖고 영업에 올인해서 이게 완전 궤도에 도는 상태에서는 그땐 병행이 돼. 어, 그 시스템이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가능해도 처음 단계에서 그거는 아예 불가능해 할 거예요.
음,
그래서 특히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요, 육아가 진짜 영업은 병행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애를 키우는 입장에서 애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무조건 영업이고 뭐고 집어던지고 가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그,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여러분 이 방송 보신 분께서 지금 내가 육아에 엄청난 에너지와 시간, 신경을 해야 되는데 보, 뭐, 보, 세일즈 시작한 지 얼마 됐어? 그럼 세일즈 중단하세요. 중단하시고 일단 다른 일을 어떻게 해서라도 재무적으로 일 년 정도는 내가 직업 문제 신경 안 쓸 수 있게끔 만드신 다음에 다시 재도전하셔야 돼요. 정말로. 안 그러면 죽, 죽두밥 되고 망해.
음,
내 장담컨대. 어, 애도 못 키우고, 그러니까 애를 제, 애, 애들에 대한 제대로 못 해주니까 부모로서 이 죄책감 생기고 가족 문화가 꼭 생기게 돼 있거든.
음.
꼭 생겨요, 그러면.
그게 너무 목표치를 강사님께서 이제 억대로 잡으셔가지고 그런데 방향성은 네.
네. 아니, 그러니까 방향성을 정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기준을 맞추면 되지 않을까.
어, 나는 한 그냥 이삼백 정도.
네, 네.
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이 정도 벌고 했으면 되겠다.
오백, 네. 아이들 볼 때까지는, 네, 네.
예, 예.
그런 시스템을.
그럼 돼요. 어, 그럼, 그러면 이 코너에는 나오시면 안 돼, 이제. 이 코너는 역대연봉 하실 분만 나와야 되는 거거든.
아,
도전하실 분. 어, 최혜피님 이 코너 이제 다음 주부터 탈락에 탈락. 이 코너는 억대연봉에서 팔자 고치려는 사람만 도전하, 음, 그것만 도전하는 코너인데, 그, 그 기준 갖고는 안 돼.
아, 팔자도 고치고 싶은데. 아, 장난 아니네.
왜냐면 하드워킹, 이 코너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하드워킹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그랬을 때 어떠한 성과가 이루어진지, 그걸 알려드리는 코너이지, 어, 그러니까요.
그래요. 그러면 해야지 뭐, 이거 할 때는.
네?
만들어만 주신다면은 따라가야지.
아니, 근데 그, seven to eleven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억대연봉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seven to eleven이 그 사람이 만날 거리가 생기고 자꾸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이게, 이게 이 사고, 이, 이 사고 방식이 문제인 거예요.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제가 시간이, 그게 아니라, 시간을 그렇게 일하니까 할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반대 개념이 항상.
아,
어, 왜냐하면 항상 여러분들, 약속이 없으니까 주말에 쉽니다. 주말에 안 나오니까, 사무실 안 가니까 약속이 안 생기는 거예요. 어, 항상 반대라고. 어.
음,
우리가 항상 착각한단 말이죠. 아우, 전 주말에 일하고 싶은데, 약속이 없고 만날 사람이 없어요. 천만의 말씀. 만날 사람 없고 약속 없고 주말에 나가면 생겨, 저절로. 저절로 생겨요, 진짜로.
음.
어, 이 반대라 말이지. 반대예요, 그거는. 음. 제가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지.
그리고 그 제가 그때 해드렸잖아요. 어, 강사님 저는 마-, 사람 많이 만나고 싶은데 만날 사람이 없어요. 휴대폰에 있는 사람이라도 다 만났어요. 그것도 안 만났어. 아직도 안 만났잖아요.
만나고 있어요.
다 만나야 된다니까. 어, 그 사람들 다 만나면 만날 사람이 일 점 오 배 증가하게 돼 있어요. 특징.
음,
진짜라니까. 그래서 바쁜 사람은 더 바빠지고 한가한 사람은 더 한가해져. 이 세상에 왜 브이에프 비니피인지 아세요? 이것 때문에 그래요. 바쁜 사람은 더 바빠지고, 어, 안 바쁜 사람은 더 안 바빠져. 어, 특징이 이렇게 돼 있거든. 어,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만나시는 모든 고객들은 바쁜 사람을 상대하기를 원하지 한가한 사람 상대하기를 원하지 않아요. 재미있게도. 네, 그런 원리 때문에 그렇단 말이지.
음,
네, 저도 <laughs> 바쁘, 되게 원장님, 저도 원장님이 고객이지만은 제가 진짜 너무 바쁘게 일하는 거 보여주시면은, 아, 보여드리면은 뭐라도 더 좀 시켜, 저는 시켜주시면 좋겠는데, 제가 좀 한계, 한가하게 영업을 하는 것 같아 보여서 오히려 안 시키고 막 그러는 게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원장님.
늦게까지 일하셔야 돼요. 특히 제약영업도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죠.
네,
왜냐면 저녁에 진짜 일하셔야 된다니까. 일찍 퇴근하고 그러면 답 없어요.
네,
그쪽은. 어, 상대하시는 고객분들이 여러분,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자, 약국, 약국 있잖아요. 다섯 시에 문 닫는 약국 봤어요?
아니요.
그 망하려고 작정한 거 아니야?
네,
다섯 시, 네 시에 문 닫는 병원 봤어요?
아니요.
병원도 야간 진료 안 해요?
하죠.
약국도 요새 막 아홉 시, 열 시, 열두 시 막 하는데 있잖아요.
네,
약국 경쟁이 보통 치열한 게 아니거든요, 요새. 막 이십사 시간 심야로 하는 약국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니, 그럼 고객은 그렇게 일하는데 그 고객을 상대하는 사람은 더 빡시게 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상식적으로 그런 거 아니야?
그렇지.
그거 다 이해가 안 되네, 그러니까. 그래서, 아, 맞잖아요.
아, 맞아요.
어. 고객도 이십사 시간에 막 새벽에 문 열어갖고 하는데 그 사람을 고객으로 모시려는 사람은 더 게으르면 이게, 이게 됩니까, 이게?
맞아요. 맞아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음식점 장사를 합니다. 음식점 같은 경우 제가 옛날에 했을 때 보면은 아침 열 시에 오픈했거든. 그러면 야채 보내주고 그런 사람들은 아홉 시에 나타나요. 걔네들이 야채를 미리 갖다 줘야지 장사를 하지.
음,
음, 가게를 오픈하려면 제가 아침 열 시에 가게 장사를 하려면 재료 물건이니 뭐 이런 걸로 아홉 시 전에 갖다 줘야지 문제 준비를 하지. 가게 문 열고 갖다 주는 야채 장사가 어딨어. 그럼 막 끝이지, 거래가.
네,
어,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한종현 씨 생각해 보십시오. 본인이 상대하는 고객이 그렇게 일하는데 본인이 <laughs> 막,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네,
음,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영업을 하려는 고객의 라이프 사이클 다 꿰고 있어야 돼요, 꿰고. 그래야지 그 사람들하고 얘기했을 때 뭐가 이게 상대가 되고 뭐가 되고 되지. 안 그러면 소용없어요.
네.
어, 불가능한 거예요. 그거 한번 본인 회사에서 그 업쪽에 고참 사원한테 똑같이 물어보세요. 나, 나하고 똑같은 얘기를 할 거나 아마.
음.
응? 왜냐면 제가 예전에 알았던 그 제 업계 선배, 그 사람들은 이십사 시간이었어, 거의 뭐. 왜냐면 맨날 그 자기가 상대하는 의사들이 오밤중에 막 퇴근하고 맨날 그러니까 아예 뭐 그냥 저녁 시간 그냥 맨날 그냥 주라 일하고. 오히려 이제 낮에 자, 그 사람들은 낮에 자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은 모르겠는데 옛날 제약회사 직원들은 낮에가 사우나서 자고 그랬어요. 어, 아침 일찍 가서 또 의사도 막 이것도 해주고 뭐 해주고 그런 다음에 낮에 이제 자기가, 자기들끼리 모여갖고 쉬거나 막 그런 걸 봤거든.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오늘 또 엄숙한 분위기인데?
네.
처음 근태 얘기를 하실 때부터 오늘은 아, 털리는 <laughs> 날이겠구나라는 거를 직감을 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 일하면은 답 없어요.
네.
어, 그렇게 일하면. 음. 영업에서 제일 중요한 습관은 여러분들 열심히 일하는 습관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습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제일 중요해요. 만약에 여러분들 근태가 중요하지 않으면 어느 회사가 근태를 왜 체크를 왜 할까? 그죠? 어, 그리고 제가 강의를 보면요, 단박에 그 조직의 생산성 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 강의가 아홉 시 반에 시작한다, 뭐 열 시에 시작한다, 뭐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직원들 출근 시간 딱 보면 알아요. 딱 강의하기 전에 딱 와 있는 조직이 있고, 강사가 막 강의하고 있는데 그때서야 뒷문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 근데 근태가 뭔가 안 되는 조직은 생산성이 다 안 좋아요, 특징이. 그러니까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는 뜻이거든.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예를 들어서 조직의 수장이, 지점장이나 본부장이 저한테 맨날 물어봅니다.
음,
강사님, 어, 제가 조직을 이끌어가는데 제일 중요한 요소가 무엇일까요? 조직은 딱 경영은 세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근태. 이게 근무 기강이거든요, 이게 근태.
음, 음,
근태가 안 좋은 조직은 교육 시스템도 무너지게 돼 있어요. 특징이. 그러니까 근태가 안 좋은 조직은 여러분 교육 시스템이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왜? 그럼 또 근태가 무너진다는 건 누구 사정 봐주는 거거든. 아닌가요? 그럼 사정 봐주면 또 교육이라는 것도 불참하는 사람이 생기거든. 그럼 아시겠지만 여러분, 좋은 거는 전파 속도가 약해도 나쁜 건 전파 속도가 되게 빨라, 특징이. 그러면 또 누구는 또 똑같이 일하는데 누구는 맨날 아침 일찍 나오고 누구는 또 맨 늦게 나와도 봐주고, 그럼 그 조직은 그 기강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음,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안 봐주고. 그러면 교육기구 체계가 다 무너지게 돼 있어. 항상 그래요, 순서가. 첫 번째 근태고, 두 번째가 바로 말하는 그 보험회사에서 보통 조기가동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일하는 습관.
음,
그 계약하는 문화거든요. 계약하는 문화, 이 분위기. 세 번째는 그 에이에스 관리, 유지율. 보통 보험회사 유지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보험회사 같은 경우에는 유지율, 조기가동, 근태 세 가지만 잡으면 끝나요. 모든 게 끝나. 그러니까 최고의 조직은 이 세 가지가 세팅이 잘 돼 있어요. 유지율의 문제가 전혀 없으니까 고객과 영업자의 민원이 가장 적고, 민원이 적으니까 스트레스가 없는 것이죠. 조기 가동을 통해서 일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돼 있어요. 세 번째는 근태를 통해서 이 동료의식, 이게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근태가 왜 중요하냐면요.
근태라는 걸 통해서 동료의식이 생기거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우리가 이 시간에 같이 다 나타나자는 그런 조직원 간의 약속이거든. 왜 개인 사정이 누군 없겠어?
음, 맞아요.
누군 없겠냐고.
음,
다 인간인데. 근데 그걸 다, 다 그 사적인 것을 어, 하고 그 공공, 공사로 구분해서 딱 하겠다는 약속이거든. 그럼 항상 망가진 조직의 특징이 뭐냐면은 근태가 제대로 안 돼요, 특징이.
음,
어, 두 번째는 바로 근태가 무너지니까 일하는 습관 형성이 안 돼 있고, 일하는 습관이 형성돼 있지 않고 근태가 안 되는 상태에서 계약이 나오면 불완전 판매가 나오니까 반드시 유지의 문제가 생겨요.
음, 음,
유지의 문제가 생기니까 항상 영업자들이 오래 근무하지 못하고 떠나게 돼 있어요. 왜? 계약에 대한 판매하고도 마음이 불안하면요, 회사에 대한 애사심, 충성심, 자기 직업에 대한 정체성이 생길 이유가 없어. 있을 수가 없어. 결국은 그만두게 돼 있거든. 결국은 그 조직은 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음.